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중부담이라는 겁니다. 동일한 대상에 대해서 같은 성격의 의무나 책임 따위를 이중으로 지게 하는 일을 이중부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어렵잖아요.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어, 세상이 인정하는 멋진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부담과 또 세상에 살면서도 그들과 타협하지 않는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하는 부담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 이러한 것을 이중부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쩔 수 없이 이 이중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멋진 사람으로도 살아내야 하고, 그러면서 또 우리는 신앙으로 그 신앙을 지키면서 세상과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부담이 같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제작된 아주 유명한 주제곡을 지닌 불의 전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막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게 꼭 그때만 본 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여러 번 회자가 된 영화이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많이 보는 영화 중에 하나라서 이 영화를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주제가가 그 시작할 때 뛰면서 빰빰빰빰빰빰 하는 곡 아시죠? 아, 모르시는군요. 이거 청년부한테도 물어봤을 때 아무도 몰라가지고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 아마 내용을 들으시면 알 겁니다. 어, 이 영화의 줄거리는 이러합니다. 에릭 리들이라는 청년이 있는데 이 에릭은 영국의 육상선수입니다. 그는 육상선수로도 성공하고 싶지만 자신의 믿음과 신앙이 육상선수로서의 성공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육상과 신앙생활 모두 잘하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에릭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고 또 실력이 있어서 이 모든 육상 선수들의 꿈인 올림픽에 영국을 대표해서 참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주종목은 백 미터였어요. 백 미터 달리기. 이제 육상의 꽃이라고 불리는 백 미터였습니다. 그런데 이 올림픽 백 미터 결승의 경기 일정이 주일 예배와 겹쳐버리고 만 것입니다. 주일과 겹쳐버린 것이죠. 이때 에릭은 무엇을 택했을까요? 어, 심지어 이 상황은 에릭 혼자서 결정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국가를 대표해서 나온 올림픽이었고 에릭은 이 백 미터 경기에 아주 강력한 금메달 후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개인의 신념으로 인해 백 미터 경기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어, 성도님들이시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았어요. 나라면은 무엇을 선택했을까?
교역자니까, 목사니까 주의를 선택했을 것 같잖아요, 제가. 그런데 제가 제 성격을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비난받는 것을 싫어하고 누군가에게 패 끼치는 것을 싫어하는 제 성격상 아마 저는 그 백 미터 경기를 뛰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에릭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백 미터 경기를 포기하고 자신의 주종목이 아닌 사백 미터 경기에 나가게 됩니다. 이제 주변에서 난리가 난 거죠. 회유와 협박, 비난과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나간 사백 미터 경기에서 에릭은 보란듯이 금메달을 따냅니다. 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 이야기는 이중 부담을 느끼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세상이 인정하는 멋진 사람이 되어야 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하는 모습. 감사하게도 이 에릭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에릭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세상에서 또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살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이런 고민을 가장 많이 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수요 예배에 나왔다는 것이 그러하죠. 내가 정말 그 직장 생활 또 각자의 사회생활을 힘들게 마치고 이 늦은 시간 모여서 예배 드리겠다는 것은 내가 세상에서도 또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도 잘 살겠다는 그러한 모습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도 이 에릭처럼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았으면 싶은데 이 세상에서의 삶과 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다 잡고 싶은데 우리의 삶은 영화 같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럴 땐 정말 나는 이것도 저것도 모두 잡으려다가 두 개 다 놓치는 것은 아닌가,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선택과 집중을 해야겠다. 딱 하나만 선택해서 그거라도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선택이 항상 신앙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선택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렇게 이중 부담을 느끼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느헤미야서를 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있는 자들이 핍박을 받고 괴롭힘을 당하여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을 불탔다는 소식을 듣고 슬퍼했습니다. 그는 왕의 총애를 받는 신하이기에 왕에게 요청하여 예루살렘으로 갔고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가고 성벽 재건을 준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게 진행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 덕분에 잘 진행이 됐습니다. 왕은 느헤미야를 아꼈기에 느헤미야가 무사히 그 예루살렘까지 갈 수 있도록 주변의 총독들에게 명령을 했고, 또 삼림을 감독하는 아삽에게 성을 짓는 데 필요한 재료를 모두 제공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제 짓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성벽을 잘 짓고 있었는데 방해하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봤다시피 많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모여서 성벽을 이제 잘 짓기만 하면 되는데 사실 그 방해하는 자들이 나타났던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이 사마리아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었고, 바벨론에서 귀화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과거 예루살렘의 영광을 회복하려 하자 사마리아를 다스리는 총독 산발랏이 성벽 재건 공사를 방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산발랏이라는 총독이 성벽 재건을 방해하기 시작한 것이죠. 예루살렘을 향한 자신의 영향력이 줄어들고 느헤미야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산발랏을 비롯한 성벽 재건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비웃기만 했습니다. 그 성벽 짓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들이 지어봤자 뭐 얼마나 짓겠냐 하는 마음으로 처음에는 그저 비웃기만 했어요. 그래서 이 절과 삼 절에 느헤미야 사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성벽을 쟤네가 짓고 있다, 이렇게 비웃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예루살렘 성이 점점 잘 지어져 가는 겁니다. 점점 성벽의 모습을 갖추어 가고 꽤 튼튼해 보이는 겁니다. 이는 산발랏을 비롯한 그 예루살렘 성 건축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위협이었습니다. 결국 이들은 예루살렘을 공격하기로 마음먹었고 공격 준비를 하고 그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산발랏의 군대를 막을 준비를 합니다. 아직 성벽을 짓고 있어 낮은 곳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지은 데도 있지만 성벽을 조금밖에 짓지 못해서 낮은 곳이 있었을 텐데 어, 군대가 쳐들어오면은 쉽게 방어할 수 없는 지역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곳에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서 그곳을 방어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느헤미야가 성을 방어한다는 소문을 듣고 산발랏을 비롯한 군대는 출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언제 이 산발랏을 비롯한 이 예루살렘 성을 공격할 무리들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예루살렘 성을 짓고 있는 유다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백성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성을 재건하면서도 동시에 방어 태세를 갖춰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그냥 일이 아니라 성벽을 지어야 되는 일입니다. 중노동입니다. 그 석재와 나무들을 계속 옮겨야 하고 그 자재들을 옮겨야 하고 쌓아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한 손에는 병기, 칼이나 창이나 활과 같은 무기를 들고 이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일이 제대로 안 될 겁니다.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만으로 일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성벽을 짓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게 효율이 떨어지는, 능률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산발랏이 쳐들어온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부터는 아마 성벽을 짓는데 많은 능률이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날에는 우리가 뭐 쇠나 그런 철로 된 것들이 가벼운 편입니다. 이제 스테인레스를 쓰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그 칼이나 뭐 그런 것들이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닌데 이 시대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무쇠였을 겁니다. 무쇠와 그 무거운 철들이었을 겁니다. 그것을 들고, 그리고 무기가 조금 커야죠. 창입니다. 창. 아주 사람보다 큰 길이의 창이고, 그 칼은 또 얼마나 무거울까요? 대부분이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무거운 무기를 들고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한 손에 무기를 들고 한 손으로만 일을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마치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면서 세상에서도 인정받고 그리스도인으로도 잘 사는 것처럼 그 두 가지를 잘 해내야 되는 일이었던 겁니다. 성벽도 잘 지어야 하고 또 일, 그 산발랏의 군대를 막을 준비까지 해야 되는 일은 이런 어려움을 겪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성벽을 재건하면서 전쟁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자신의 현실을 걱정해야 됐던 것이죠. 이스라엘 지금 성벽을 짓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그들의 신앙의 회복입니다. 그들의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한 성벽 재건이기도 합니다. 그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어떤 걱정을 해야 됩니까? 그 적이 쳐들어와서 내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른다는 그 걱정, 그 적들이 쳐들어와서 내 이 생계를 끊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그 걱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자신의 현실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오늘날 우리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우리는 또 우리의 삶을 걱정해야 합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성벽을 재건하는 백성들도 오늘날 우리도 이 이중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일인 거죠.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상황에서 현실을 택합니다. 신앙보다는 현실을 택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저도 거기서 자유롭지 않고 여기 있는 누구도 그러한 모습에서 자유롭지 않을 겁니다. 직장과 신앙에서 무언가를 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택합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물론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을 택합니다. 제가 이제 청년부하고도 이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 그때 여러분은 학업과 직장과 신앙 사이에서 무엇을 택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당당하게 저는 신앙을 택해, 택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청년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게 청년들만의 문제일까요? 아니요, 우리도 사실 생각해 보면은 그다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신앙을 선택했던 적이 몇 번이나 있었을까요? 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일에 둘 다 성공하지 못할 것 같으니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집중을 어디에 합니까? 신앙에 하지는 않을 때가 많았던 것이죠. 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목사님은 그런 현실과 신앙의 선택을 할 일이 없으니까 그 두 가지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라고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목사님도 저희 같은 상황에 있으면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그것을 모르거나 제가 그것을 무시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왜 신앙을 선택하지 않고 현실을 택하냐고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현실을 살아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힘겹게 그 현실을 살고 있는지 압니다.
얼마나 그 괴로운지도 어 제가 잘 들어서 알고 있어요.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데 교역자 사무실에 앉아 있으면은 여러 이야기들이 들립니다. 그런데 왜 우리 성도님들 사시는 게 그렇게 힘든지, 그렇게 살아가는 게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가득한지 정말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데 제가 왜 현실을 택하고 신앙을 택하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얘기하기가 저도 저로서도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현실을 버리고 무조건 여러분 신앙을 택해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손에는 병기를 들고 한 손으로 일하는 자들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자들입니다. 현실도 신앙도 모두 지켜내려고 하는 자들이죠. 그러니 정말 힘든 상황인 겁니다. 성벽 재건의 능률은 떨어질 겁니다. 한 손으로밖에 일을 못하니까 떨어지겠죠, 당연히. 그런데 그게 진짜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반 뚝 잘라서 한 손이니까 반으로 떨어진다 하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두 손을 써야 되는 사람이 한 손만으로 일을 하고 한 손에는 칼과 창과 그런 병기를 들고 있는 상황에서 능률이 얼마나 떨어질까요? 더 심하게 떨어졌을 거죠. 더 심하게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또 방어는 철통같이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어려웠을 겁니다. 반은 일을 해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방어를 철통같이 해낼 수 있을까요? 없었을 겁니다. 분명히 빈틈이 생겼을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그러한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를 다 잘하려고 하다 보면은 능률이 떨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일, 자기가 해야 되는 그 현실에만 집중을 해도 잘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 현실에만 집중을 해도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능률이 나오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솔직히 말해서 반뚝 떼서 신앙생활 하는 데 쓰면은 어떻게 그 사람들보다 잘할 수 있겠습니까? 시간이, 절대적인 시간이 부, 부족한데 어떻게 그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 있겠어요? 청년들한테도 얘기해요. 어, 여덟 시간을 공부하는 사람과 네 시간 공부하고 네 시간 교회 다니는 사람의 능률이 그 어떤 결과가 같지 않을 수 있다. 같으면은 오히려 그게 더 신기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에 시간을 쓰는 만큼 현실에 쓰는 시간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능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어느 하나도 이 일상도 그리고 신앙도 어느 하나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 이십 절 하반절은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죠. 너희는 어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그리고 하반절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한 손으로 일하고 한 손으로 무기를 들면 일도 그 방어도 어느 하나도 제대로 할 수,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현실도 신앙도 어느 하나도 챙길 수 없을 것 같지만, 그것은 내 능력으로 그 두 가지를 모두 다 잡으려 할 때의 일입니다. 현실도 신앙도 내 능력으로만 그것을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우리와 함께 싸워주신다면 우리는 그 두 가지 모두, 현실과 신앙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분명히 이야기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우리 사랑하는 남부교회 성도님들, 신앙도 현실도 어느 하나도 녹록치 않고 무언가를 포기하셔야 할 것만 같습니까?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것은 내 욕심처럼 느껴지고 뭐 하나를 포기해야만 뭐라도 제대로 할 것 같으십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겪어야 하는 이 이중 부담이 삼중 사중으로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면 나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그 일, 그 두 가지 모두를 잘하는 일이 가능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함께 싸워주시면 그것들이 가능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손으로 하는 예루살렘 성 공사는 어떻게 끝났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다시피 오십이 일 만에 끝났습니다. 오늘날 전원주택 하나를 짓는데 두 달 이상이 걸린다고 하고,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챗 지피티에 물어봤습니다. 오늘날에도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지을 수 있는지 물어봤더니 어렵다고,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투입되었다 해도 한 손밖에 쓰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한 손으로는 병기를 들어야 했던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오십이 일 만에 이뤄낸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그리고 이 성벽이 건설되는 동안 산발랏이 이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여러 계획과 음모를 꾸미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성벽 재건도 산발랏 군대를 방어하는 일도 잘 해낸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주심으로 가능했던 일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을 때는 이 일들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사실 저는 이 자리에서 하나는 포기하고 하나만 열심히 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 스스로에게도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는 포기하고 하나는 안 하고 싶고 다른 하나만 해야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아, 이 두 가지 모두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힘이 드는 거예요. 시간도 배로 들고 내 힘도 배로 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힘이 들더라고요. 아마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께서도 그러한 경험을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세상 사람들 같으면은 이거 하나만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면 되는데 우리는 이 현실도 살아야 되며 신앙생활도 잘 해야 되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니 너무나 힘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 포기하고 하나만 열심히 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 솔직한 생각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포기하고 싶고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포기하고 싶을 수 있는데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에게는 버거운 일이더라도, 우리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함께 싸워주실 때 우리에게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서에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한 손으로 성벽을 짓고 그 한 손으로는 병기를 지었, 아, 병기를 들었는데도 그 전 세계 역사상으로도 전무후무한 일을 해냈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을 오십이 일 만에 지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주실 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주실 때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습니다. 혹시 현실과 신앙 사이에서 무엇을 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그렇다면 조금 버겁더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함께 하심을 믿으며 어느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든 일일 겁니다. 정말로 괴로운 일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겁니다.
우리가 앞서서 영화 불의 전차의 이야기를 하면서 에릭 리들이 백 미터 달리기 선수였는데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백 미터 선수가 사백 미터 뛰는 게 그저 네 배 더 뛰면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 사람은 올림픽에 있어서 모든 것을 백 미터에 자기 몸을 맞춰왔을 겁니다. 딱 백 미터를 최선을 다해 최고의 속도로 뛸 수 있는 몸을 만들어냈을 텐데 사백 미터를 뛰는 일은 분명히 다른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리들이 어떻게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딸 수 있었을까요? 자기의 힘만으로는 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불의 전차라는 영화를 실제로 보면은 이 에릭 리들이 사백 미터를 뛰는 그 모습을 이 배우가 아주 그 실제 모습을 보고 재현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뛰는 마지막 백 미터 정도의 폼이 달리기 선수로서의 폼이 아닙니다. 막 팔을 휘저으면서 막 뛰는데 이 달리기 선수로서의 폼이 아닌데 그 빠른 속도로 사백 미터에 골인을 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할 수는 없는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에게는 불가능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앙도 현실도 다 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신앙과 현실 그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것이 불가능하겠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 싸워주실 때 그것이 가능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보았으니 하나님, 이렇게 느헤미야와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짓는 일이 우리의 삶에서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현실과 신앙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러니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